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천십오 년부터 십팔 년까지 주 니카라과 대사를 역임한 홍석화 대사입니다. Pachamama 방송을 통해서 여러분들을 만날 수 있게 돼서 대단히 반갑습니다. 짧은 시간이지만 중미 지역에서 아주 특이한 자연과 문화 그리고 역사를 이어온 니카라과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니카라과의 자연과 생태입니다. 니카라과는 중미 지역의 가운데에 위치해 있으며 위로는 온두라스, 아래로는 코스타리카와 접해 있는 나라입니다. 국토는 약 십삼만 평방킬로미터이며 두 개의 큰 호수가 가운데에 있습니다. 특히 니카라과 호수의 면적은 약 팔천이백육십사 제곱킬로미터로 중미 지역 최대의 담수 호수인데요. 호수 내부에 사백 개가 넘는 섬 그리고 오메테페란 큰 화산섬이 있습니다. 이 호수는 산후안강을 통해서 카리브해와 연결되어 있는데요. 원래 바다에 살던 상어와 네 종류의 갑각류 새우가 담수에 적응해서 살고 있습니다. 니카라과 호수는 파나마 건설 이전부터 대서양과 태평양을 잇는 운하 후보지 중에 하나였으나 막대한 건설 비용 그리고 생태계 파괴 우려 등에 따라서 취소된 바가 있습니다. 이 운하 건설 계획은 이천십오 년에도 다시 대두되었는데 중국계 통신업체가 추진하다가 자금 부족과 환경보호론자들의 반대 때문에 포기한 바가 있습니다. 니카라과는 화산과 호수의 나라로 불릴 정도로 전국에 걸쳐서 수많은 화산과 호수가 있는데요. 특히 태평양 연안의 일곱 개 화산은 아직도 수시로 용암과 화산재를 분출하고 있습니다. 니카라과의 기후는 열대성 기후로 우기와 건기로 나뉘며 해안 지역은 습하고 산악지대는 비교적 서늘한 기후를 보입니다. 다음은 문명과 간추린 역사입니다. 니카라과에는 기원전 십이 세기경부터 나와, 수띠아, 미스키토 등 다양한 원주민 부족이 북미 대륙에서 이주해 살기 시작했습니다. 문화적으로는 아즈텍과 마야 문명의 영향을 좀 받았지만 독립적인 언어와 전통을 유지해 왔습니다. 천오백이십사 년에 스페인 사람들이 정착하면서 원주민 사회가 급속히 붕괴되었고 차츰 그라나다와 레온 같은 도시가 식민지 행정 중심지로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다가 천팔백이십일 년 스페인으로부터 중미 연방의 일원으로 독립하였는데요. 이후 정치적인 불안, 자유파와 보수파 간의 내전, 영국, 미국 등 외세의 침략, 사십삼 년간 이어진 소모사 정권의 독재, 그리고 천구백칠십구 년 산디니스타 혁명 등 수많은 정치적 혼란과 격동을 겪었습니다. 현재 오르테가 대통령 정부는 독재 정권이라는 국제사회의 비난 속에서 민주주의 체제를 유지하려는 노력과 함께 경제 개발과 생태 보전 간의 균형을 모색하고 있습니다.
니카라과의 총 인구는 약 육백칠십만 명이고 평균 연령은 약 이십육 세로 매우 젊은 나라입니다. 인종은 메스티소, 혼혈인 메스티소가 약 육십구 퍼센트, 백인이 십칠 퍼센트, 흑인 약 구, 원주민 약 오 퍼센트 정도이고요. 종교는 카톨릭이 사십오 퍼센트, 개신교가 삼십삼 퍼센트, 기타 기독교 및 소수 종교가 이 내지 삼 퍼센트, 무교가 약 십 퍼센트 정도 됩니다. 사용되고 있는 언어는 스페인어가 구십팔 퍼센트, 기타 원주민 및 크리올 언어가 이 퍼센트 정도 사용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니카라과는 기본적으로 이민자들의 나라입니다. 십육 세기 스페인이 정복을 시작한 이래 스페인과 유럽계 이주민들이 많이 유입되었는데요. 이들은 니카라과의 언어, 종교, 문화 전반에 걸쳐서 깊은 영향을 끼쳤습니다. 그러다 십구 세기 후반부터 이십 세기 초 사이에 커피 산업이 성장하면서 독일계 이민들의 유입이 많았는데요. 이들은 주로 북부 고지대, 예를 들어서 마타갈파, 히노테가 등 그런 북부 고지대 이주해서 커피 농장주 또는 기술자로서 지역경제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같은 시기에 중국 광동 지역 출신 이민자들도 태평양과 대서양 연안의 항구도시, 예를 들어 블루필즈나 마사야, 마나구아 등에 정착했는데요. 이들은 주로 상업활동에 종사했습니다. 역사적 정치적으로 미국의 영향이 또 컸기 때문에 미국계 이민자들도 있었는데요. 이십 세기 초 바나나 플랜테이션 또는 항만 개발 관련 사업에 투자하는 인력들이 매우 많이 유입되었습니다. 기타 지역 이민자들로는 십구 세기 영국의 영향권 하에 있었던 자메이카 등 카리브 지역으로부터 이민이 있었고요. 이십 세기 초반에는 중동, 특히 레바논이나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이주하였는데 이들은 주로 기독교도 또는 그리스 정교회 신도들이었습니다. 참고로 팔레스타인 이민이 해외에 가장 많은 나라가 바로 니카라과인데요. 약 칠십만 명 정도가 살고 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중미 지역은 북미 대륙과 남미 대륙을 잇는 중간에 위치하고 있어서 동식물들의 이동 통로라고 합니다. 니카라과에는 재규어, 나무늘보 등 멸종 위기종 동물과 다양한 조류들이 서식하고 있고 해안지대의 맹그로브 숲에서부터 육지에는 열대우림, 건조림, 곤산림 등 다양한 식생대가 존재하고 있어서 생물 다양성의 보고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러한 생태계를 보존하기 위해서 전국적으로 약 칠십팔 개의 자연보호구역이 있으며 이 면적은 전체 국토의 약 십칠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이러한 식생대는 크게 세 종류로 구분할 수가 있습니다. 먼저 태평양 연안 지역입니다. 저지대 해안을 따라서 평야가 넓게 분포되어 있고 마사야, 모모톰보 등 화산지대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기후는 열대 사바나형 기후로 연간 강수량은 약 천에서 천오백 밀리미터 정도이고요. 건기가 매우 길고 뜨겁습니다.
열대 건조지대에는 낮은 강수량과 척박한 토양에도 적응한 식물들이 서식하고 있고요. 활화산인 마사야 화산 주변에는 유황 등 유독가스에 적응한 특이한 식생 및 지형이 있습니다. 태평양 해안은 바다 거북의 산란지로도 유명한데요. 칠월부터 십이월까지 수만 마리의 거북이 산란을 위해서 상륙하는 대단한 장관이 연출됩니다. 거북이들은 주로 달이 없는 금눈날 밤에 많이 상륙하는데요. 지역 엔지오 및 봉사자들이 거북의 포란을 보호하기 위해서 수시로 감시하고 있습니다. 관광객들은 약 열 시, 밤 열 시 이후에 십여 명씩 조를 나누어서 거북이의 산란과 이동을 관찰할 수 있는데요. 갓 태어난 거북이 간혹은 바다로 가지 않고 산으로 갈 때가 있어서 봉사자들이 이들을 바다로 되돌려 보내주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 중부 고산지대입니다. 해발고도 약 오백에서 천 미터 사이의 고지대와 산악지역이 해당되는데요. 니카라과 호수 북쪽과 중앙부에 있는 세고비아 산맥이 그 중심입니다. 기후는 건기와 우기가 뚜렷한 아열대 기후를 보이고 있고 강수량은 약 천에서 천팔백 밀리미터 정도입니다. 북쪽으로는 활엽수와 관목형 산림 그리고 풀과 덤불이 혼합된 고산지역 초지가 조성되어 있고 남쪽으로는 띠피타파 강을 따라서 열대우림과 사바나가 혼합된 다양한 식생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다음은 동부 카리브 해안 지역입니다. 이 지역은 중미 지역에서도 아주 가장 다양한 생물의 서식처 중의 하나입니다. 녹색의 평야지대가 아주 끝없이 펼쳐진 곳인데 인구는 매우 희귀합니다. 아열대 기후로 연중 높은 온도와 다량의 강수량으로 인해서 울창한 열대우림을 형성하고 있고요. 강과 습지 그리고 맹그로브 숲이 발달해서 전 세계 산소 저장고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특히 동부 해안 인근에 다양한 산호초가 형성되어 있고 희귀어류와 갑각류가 서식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풍부한 생태계 보호를 위해서 니카라과 정부는 국가보호구역을 지정해서 네 개 카테고리로 통합 관리하고 있습니다. 주요 국립공원 및 생태보호구역으로는 먼저 보사와스 생물권 보호구역이 있습니다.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열대 우림 보호구역으로 면적은 약 이만 평방킬로미터인데 국토의 약 십오 퍼센트를 차지합니다. 천구백구십칠 년에 유네스코 생물권 보존 지역으로 지정됐고요. 하피이글 또는 재규어 같은 다양한 종의 동식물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인디오 마이즈 생물보호구역입니다. 남동부의 산후안 강변에 위치하며 면적은 약 삼천백팔십 제곱킬로미터 규모입니다. 강과 숲 그리고 습지에 멸종 위기종인 테이퍼, 큰 녹비둘기 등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몸바초 화산 보호구역입니다. 위치는 그라나다 인근에 있고 해발 약 천삼백사십사 미터에 항상 구름으로 뒤덮여 있는 숲인데요.
희귀종인 난초, 브로멜리아드, 하울러 원숭이 등이 서식하고 있습니다. 하울러 원숭이를 그곳 사람들은 콩고 원숭이라고도 부르는데요. 주로 나무 위에서 사는데 몸집은 강아지처럼 작지만 목소리는 아주 커다란 곰보다도 훨씬 더 커서 사람들이 그 나무 밑으로 다가가면 큰 소리로 위협해서 아주 깜짝 놀라게 만듭니다. 다음은 마사야 국립공원입니다. 천구백칠십구 년에 국립공원으로 지정되었고요. 마사야 화산의 용암호와 분화구를 직접 내려다볼 수 있는 대표적인 관광지입니다. 화산 주변에는 현재도 용암이 흘러내리다가 굳은 바위들이 들판을 다 뒤덮고 있는데요. 지구가 생성된 초기에 생물들이 나타난 형태를 연구하기에 딱 좋은 곳이라고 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아름다운 니카라과의 자연이 최근 들어 여러 원인으로 서서히 줄어들고 있습니다. 먼저 농업의 팽창을 들 수 있습니다. 대규모 소사육과 플랜테이션 확장이 숲을 파괴하고 있습니다. 커피, 사탕수수, 바나나 이런 농식물들을 재배하기 위한 개간에 따라서 건조림과 고산림이 파괴되고 있는데요. 중부 고지대와 태평양 연안의 건조림이 특히 피해를 보고 있습니다. 다음은 광산 개발입니다. 특히 중부 지역과 북부 보사와스 생물권 보호구역 경내에서 금, 니켈, 철광석 개발이 활발하게 추진되고 있는데요. 산림의 훼손과 수질 오염, 그리고 야생생물 서식지 파괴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최근 들어서 도로, 항만, 주택, 관광 리조트 개발이 해안선과 맹그로브 숲에 큰 피해를 주고 있는데요. 태평양 연안이 대표적인 고위험 지역입니다. 이러한 생태계 파괴에 맞서서 정부와 주민들은 생태계 보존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옛날부터 원주민들은 자연과의 공존을 삶의 중심 가치로 여겼는데요. 숲과 강, 바다는 단순한 자원이 아니라 영적 공간으로 인식하였고, 특정 동식물은 자신들의 조상들의 영혼과 연결되어 있다고 믿으면서 함부로 훼손하지 않았습니다. 정부와 국제기구들 그리고 엔지오들도 니카라과의 생태계 보존 노력을 기울이고 있는데요. 불법 벌목과 야생동물 밀매 단속을 강화하면서 주민교육을 실시하고 지속가능한 자원 이용 프로그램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또 협동조합을 중심으로 무농약, 그늘커피 재배 등 생태 농업을 확대하고 있는데, 국립대학과 엔지오가 생물 다양성을 보존하는 새로운 농업 기술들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주민들은 관광 가이드, 숙소 운영, 공예품 판매 등을 통해서 생태계를 보존하면서도 그 수익의 일부는 학교에 기부하거나 생태 보존기금으로 이용하고 있습니다. 특히 해안가 원주민 마을에서는 어종 보호를 위해서 지역 조례나 규칙을 제정해서 산란기의 금어기 지정, 어로 금지구역 설정 등을 통해서 공동체 자발적으로 생태 보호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다음은 모스키토 왕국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모스키토 왕국에 대해서 그동안 우리나라에는 거의 알려져 있지 않았었습니다.
저도 대사로 부임해서 활동하다가 그 지역의 특이한 정치 제도와 문화에 대해 알게 되면서 관련 자료들을 처음 찾아보기 시작했습니다. 이 왕국은 현재 니카라과의 동부 해안과 온두라스 남동부 해안에 걸쳐 존재했었던 자치적인 원주민 왕국입니다. 영토는 약 삼만 칠천 평방킬로미터 규모로 오늘날 대만이나 네덜란드에 해당하는 크기입니다. 이 왕국은 천육백이십 년경부터 약 이백칠십 년간 존재했으며 당시 스페인, 영국, 미국 등 제국주의 세력 간의 분쟁 지역이었습니다. 주민들은 모스키토족과 아프리카 및 카리브계 주민, 그리고 일부 유럽계가 혼혈되어 살았습니다. 언어는 모스키토와 영어를 사용하였고 종교는 기독교 성공회 토착신앙이 혼합되어 있었습니다. 모스키토족은 초기에 영국 해적 및 상인과 접촉하면서 무기를 도입하고 세력을 강화했습니다. 대신에 영국은 스페인을 견제하기 위해서 모스키토 왕국과 동맹을 맺었지요. 많은 모스키토 왕들은 영국 왕에게 충성을 맹세하고 그 대가로 무기와 군사적 지원을 받았습니다. 일부 모스키토 왕들은 영국에서 교육을 직접 받고 왔죠. 이렇게 모스키토 왕국은 거의 삼 세기 동안 실질적인 자치권을 누렸으며 영국은 이 지역을 자국의 보호령으로 취급했습니다. 영국 해적, 상인, 선교사 등이 활발하게 이 지역에서 활동하면서 개신교 문화가 광범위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천팔백육십 년에 영국이 모스키토 보령의 지위를 포기하고 니카라과와 협정을 체결합니다. 이후에도 모스키토 왕국은 자치적 지위를 한동안 유지했으나 천팔백구십사 년에 니카라과 정부가 무력으로 병합하면서 마지막 왕 로버트 헨리를 축출했습니다. 모스키토 왕국이 있었던 니카라과의 동부 해안 지역은 오늘날에도 여전히 문화적으로 독립적이며 중앙정부로부터 광범위하게 자치권을 보장받고 있습니다. 모스키토 왕국의 역사는 중남미 식민 역사에서 매우 예외적이고 독특한 사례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그럼 이제 반제국주의 투쟁의 영웅 산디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아우구스토 산디노는 니카라과의 국민적 영웅이자 반제국주의 게릴라 지도자로서 이십 세기 초 중미 지역 역사에서 매우 중요한 인물입니다. 그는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미국의 군사 개입에 끝까지 저항한 인물로 오늘날 니카라과의 집권당인 산디니스타 민족해방전선의 상징입니다. 여러분, 이십 세기 초에 미국은 자국민 보호와 니카라과 운하 건설 과다 경쟁 방지를 이유로 니카라과에 여러 차례 무력 개입했는데요. 특히 천구백십이 년부터 이십 년간 니카라과의 미 해병대가 주둔하면서 내정을 간섭하고 독재 정권을 지원했습니다. 그러다가 천구백이십육 년 산디노는 가난한 민중들을 억압하는 보수 우파 정권을 미국이 전폭적으로 지원하게 되자 미국을 상대로 무장투쟁을 선언했는데요. 이십칠 년부터 북부 산악지대를 중심으로 게릴라 전쟁을 벌였습니다.
그러다 천구백삼십삼 년 루즈벨트 대통령의 선린 외교 정책에 따라서 미국이 니카라과에서 해병대를 철수하자 산디노는 당시 대통령과 평화협정을 체결하고 점령지역 내에서 농업자치구역을 보장받았습니다. 그러나 보수파와 미군의 지원을 받은 소모사 장군이 천구백삼십삼 년에 산디노를 수도로 유인해서 암살했습니다. 자, 여러분, 산디노가 남긴 유산은 또 무엇일까요? 여러분, 산디노는 억압받는 민중의 편에 서서 게릴라 활동을 전개한 민주투사로서 중남미에서는 반미 반제국주의의 상징으로 추앙받고 있습니다. 모자를 약간 눌러쓴 그의 모습은 쿠바의 체게바라, 베트남의 호치민처럼 해방운동의 아이콘이 되고 있지요. 그러다가 천구백육십 년대 말 소모사 정권에 대항하는 혁명 세력이 산디노 정신을 계승한다는 의미에서 산디니스타 민족해방전선을 결성했는데요. 천구백칠십구 년 오르테가를 비롯한 아홉 개 게릴라 지대장들이 마침내 혁명을 성공시켜서 소모사 정권을 무너뜨리고 정권을 장악해서 오늘에 이르고 있습니다. 여러분, 천구백팔십 년 우리나라도 민주주의의 위기를 겪고 있을 때 당시 영문 주간지 타임과 뉴스위크의 표지를 장식하던 오르테가는 녹색 군복을 입고 소총을 든 모습으로 나타나서 전 세계 피압박 민중들에게 희망의 아이콘이었는데요. 오늘날에는 독재의 화신으로 불리고 있으니 참으로 안타깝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니카라과가 배출한 라틴 문학 최고의 지성인 루벤 다리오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다리오는 시인이자 언론인, 외교관으로서 라틴 아메리카 문학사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 중 한 사람입니다. 그는 모더니즘 문학운동을 창시하고 주도했으며 스페인어 문학의 현대화를 이끈 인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루벤 다리오의 시는 이후 스페인어권을 대표하는 시인들, 특히 파블로 네루다, 오르테가 이가셋, 그리고 스페인의 구십팔 세대 작가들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습니다. 다리오는 단순한 시인이 아니라 스페인어 문학을 이끈 혁신가이자 라틴 아메리카의 자존심이기도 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지금도 스페인어권 여러 나라 교과서에 실릴 정도로 중요하게 다뤄지고 있습니다. 주요 작품으로는 먼저 천팔백팔십팔 년에 발간된 아술이 있습니다. 이 작품은 처음으로 그에게 문학적 명성을 가져다 준 작품인데요. 시와 산문을 혼합해서 새로운 형식의 실험적 작품을 선보인 것으로 평가되고 있습니다. 전편에 걸쳐서 예술성, 감각적인 언어, 그리고 상상력이 매우 풍부하게 표현되어 있어서 모더니즘의 시작이라고 하지요. 제목인 아술은 파랑 혹은 푸른색조라고 번역할 수 있는데요. 시인의 이상, 자유, 예술, 환상, 그리고 꿈 등을 상징한다고 합니다. 다음으로는 천팔백구십육 년 발간된 Prosas Profanas y otros poemas, 세속적인 산문이라는 제목처럼 매우 감각적이고 관능적인 언어가 특징입니다. 이 작품이 발표되었을 당시에 라틴 아메리카 전체가 문화적으로 큰 충격을 받았었습니다.
또 천구백오 년에 발간된 Cantos de Vida y Esperanza, 삶과 희망의 노래가 있습니다. 이것은 다리오가 작가로서 성숙한 시기의 작품으로 내면성과 사회의식을 결합한 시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특히 제국주의에 대한 비판, 삶과 죽음에 대한 성찰 등 시인의 철학적 깊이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대표적인 산문으로는 El viaje a Nicaragua e Intermezzo Tropical 이런 이것이 있는데요. 이 산문에서 다리오는 오랜 외국 생활 끝에 자신의 고향 니카라과를 다시 방문하면서 느끼는 정서, 그리고 자연과 문화에 대한 깊은 애정을 담고 있습니다. 섬세한 묘사와 시적인 언어가 특징이며 자신의 뿌리에 대한 깊은 애정이 아주 강하게 드러납니다. 그는 유럽 문명을 경험한 뒤에 고향의 순수함과 열대의 정열을 다시 발견하면서 자신의 정체성을 되짚어 나갔습니다. 마지막으로 유명한 시 Juventud, 청춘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 시는 첫 번째 시집 아술에 수록되어 있는데요. 그가 젊은 시절에 느꼈던 열정, 이상, 그리고 시간의 흐름에 대한 섬세한 감성을 담고 있는 작품으로서 모더니즘적 미학을 가장 잘 보여주는 시입니다. 참고로 다리오의 시는 원문으로 읽을 때 운율과 음악성이 특히 돋보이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첫 구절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Juventud, divino tesoro, ya te vas para no volver. Cuando quiero llorar, no lloro. Y a veces lloro sin querer. 자, 그럼 각 구절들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Juventud, divino tesoro, 청춘, 신성한 보물이여. 여기서 시인은 청춘을 인간이 가질 수 있는 가장 값진 시기, 마치 신이 준 보물처럼 묘사합니다. Divino, 신성한이라는 형용사는 청춘의 순수함, 아름다움, 짧은 생명을 암시합니다. Ya te vas para no volver. 넌 이제 떠나가고 다시는 돌아오지 않네. 이 구절에서는 청춘은 덧없고 이례적인 시기이며 지나가면 다시는 돌아오지 않는 것이라는 시간의 비극성을 표현합니다. 어떤 사람들은 향수와 해안, 그리고 인생의 무상함을 상징한다고도 말합니다. Cuando quiero llorar, no lloro. 울고 싶을 때는 눈물이 나지 않고. 자, 여기에서는 감정이 충분히 통제되지 않거나 삶의 고통이 표현되지 못할 때 무기력함을 표현합니다. 한편으로는 감정의 억압 혹은 혼란을 상징한다고 해석하기도 합니다. Y a veces lloro sin querer. 어쩔 때는 원치 않는데도 눈물이 흐르네. 위에서와는 반대로 이유 없이 슬픔이 몰려올 때도 있다는 말입니다. 사람의 감정은 논리나 의지로 제어되지 않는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죠. 여러분, 이 시는 청춘 찬가가 아닙니다. 그보다는 청춘의 상실에 대한 슬픔, 그리고 현실의 고독과 실망, 그로 인한 감정의 흔들림을 시적으로 풀어낸 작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지금 설명드린 이 부분은 모두 후렴구인데요. 시 전체에서 반복적으로 등장하면서 시인의 감정의 파도를 타고 삶의 해상곡처럼 끝까지 반복적으로 이어집니다. 이국적인 이미지, 감각적인 언어, 그리고 사랑과 환멸의 이중성은 루벤 다리오의 특유의 문체입니다. 그리고 이 시 청춘은 발표된 지 약 백사십 년이 지났습니다만 오늘날까지도 라틴 문학 최고의 시적 명상 중 하나로 꼽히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상으로 니카라과의 자연과 생태, 역사, 문화, 그리고 대표적인 국민 영웅들을 살펴보았습니다. 니카라과는 기후도 좋고 각종 농축수산물도 풍부해서 식민지 시대부터 너무나 많은 나라들이 탐을 내는 나라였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스페인, 영국, 미국 등 강대국들의 간섭을 특히 많이 받았는데요. 이 아름다운 자연을 지키며 순수하게 살아가려는 니카라과 국민들이 외세의 간섭에서 벗어나 조만간 경제적 발전과 민주화를 이뤄내기를 간절히 바라면서 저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